여러분들은 전혀 모르는 낯선 사람을 도와준 적이 있나요? 버스에서 교통카드를 떨어뜨리고 하차하는 사람에게 카드가 떨어졌다고 알려주는 것도 큰 도움을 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은 스폰지밥 에피소드에서 등장했던 인성갑 조연 캐릭터들은 누가 있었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바꿔야겠어.
이 초콜릿 남자 기억하시나요? 초콜릿을 사지 않겠냐는 제안에 갑자기 괴성을 지르며 스폰지밥과 뚱이를 미친듯이 쫓아다녔던 남자인데요. 이후 거짓말로 시민들을 속여서 꽤나 두둑한 수익을 챙기며 그들의 초콜릿 사업이 잘 풀리는 듯 보였으나 이윽고 심각한 상태의 환자로 변장했었던 이 녀석은 동정심을 자극하는 속셈을 이용해 그들에게 사기를 쳤고 스폰지밥과 뚱이는 큰 손해를 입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상태에서 고민하던 와중 갑자기 초콜릿 남자가 소리를 지르며 재등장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는 초콜릿을 너무 좋아했던 평범한 시민이었고 뚱이와 스폰지밥이 가지고 있는 초콜릿 상자들을 몽땅 구입해준 덕분에 그들은 사업 실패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애초에 초콜릿을 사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을 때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보였던 것은 평소에도 초콜릿을 너무나도 좋아해서 순간 흥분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초콜릿 장사꾼에게 초콜릿을 구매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얄미웠던 이 사기꾼 녀석과 비교해본다면 초콜릿 남자는 정말 독보적인 존재였죠.
아이? 안녕하쇼. 내 이름은 찰스요. 주인 없는 사이에 가게나 지켜주려고 있었어.
인성갑 캐릭터 하면 찰스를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인어들이 부르는 노래로 인해서 집게리아 직원들 및 집게사장 그리고 진주까지 비키니시티 삼각지대로 빨려 들어가는 바람에 집게리아는 완전한 무방비 상태가 됐었는데요. 그런데 뜻밖에도 진주 덕분에 삼각지대에서 다시 탈출할 수 있었고 곧장 집게리아로 돌아와 보니 찰스가 집게리아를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직접 주문도 받고 게살버거까지 만들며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한 것도 모자라 집게리아에 침입해 버거 비법을 탈취하려던 플랑크톤까지 사로잡아 비법을 지켜냈습니다. 전혀 친분도 없는 남의 가게를 보호해주고 도둑까지 잡았으니 찰스는 집게리아의 영웅이라고 보아도 손색이 없을 정도죠. 더 놀라웠던 점은 스폰지밥이 삼각지대로 들어온 게살버거를 먹고 기운을 차린 후 보였던 반응이었는데요.
예! 사장님, 여태 먹었던 게살버거 중 제일 맛있어요.
집게리아 주방장으로부터 극찬을 들을 정도로 맛있는 게살버거를 만드는 찰스의 요리 솜씨를 알 수 있었습니다.
무지와 욕심으로 눈이 멀어 어리석은 결정을 내렸을 때 우리한테 다가오는 결과는 보셨다시피 참혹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인성갑 캐릭터는 하수구 건축가 찰톤 호크피쉬입니다.
그가 왜 인성갑인지는 이 에피소드의 배경 이야기를 잠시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키니시티에는 아주 거대한 집게리아 경기장이 세워진 적이 있었는데요. 집게사장은 상표 저작권으로 큰 수익을 얻을 것이라 기대하고 경기장에 투자를 했었죠. 그런데 집게와 마찬가지로 돈에 지나친 욕심을 보였던 이 녀석은 하수구 공사비를 의도적으로 절감해 부실 공사를 실시했었고, 심지어 배관 부품으로는 강철 파이프가 아니라 그저 연약한 판지를 이용했기 때문에 전문가 찰톤 호크피쉬는 이 경기장 하수구의 상태가 아주 위험하고 엉망진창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전반전 경기가 끝나면 수많은 시민들이 화장실로 몰려들게 될 것이고, 안 그래도 부실공사로 인해서 하수구가 물 사용량을 버티지 못해 아주 난리가 날 것이라고 했던 그의 예상대로 경기장은 물바다가 되어 난장판으로 변해버립니다. 이때 찰톤 호크피쉬는 경기장을 가득 메운 물을 빼내기 위해 자기가 직접 뛰어들어가 안전장치를 작동시켰고, 돈에 눈이 멀은 탐욕스러운 이들에게 일침을 가했죠.
공사비를 제대로 안 들이고 엉터리 부실공사를 하게 되면 우리는 별수 없이 멸망하게 된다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하수구 뱀까지 모습을 드러내고 말았는데, 모든 시민들이 겁에 질려 도망가는 동안 오히려 무서워하지도 않고 그는 용감하게 달려들어 하수구 뱀을 가뿐하게 물리쳤습니다. 파도에 휩쓸려 친구들과 함께 외딴 섬에 갇히게 된 스폰지밥 일행은 섬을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마법사 잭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잭으로부터 이런저런 도움을 받으면서 비키니시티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완벽한 파도인 큰 덩어리를 타야 하는 것이었는데요. 이 파도는 천년에 한 번씩 우주 행성들의 궤도가 주는 영향으로 생성이 된다고 했었죠. 그렇게 스폰지밥 일행은 파도에 올라가 섬을 탈출하려던 중 집게사장이 파도에 휩쓸리는 것을 발견하였는데, 이때 마법사 잭이 집게를 구해주었습니다. 이후 스폰지밥은 잭의 가르침대로 파도를 유유히 타면서 친구들과 함께 무사히 끈끈이 호수에 도착했고, 게다가 잭은 파도에 떠내려간 집게사장의 현금까지 되찾아주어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죠.
할머니 파워!
쇼핑몰에 알바 자리가 없어서 고민하는 진주에게 자신의 가게로 오라며 일자리를 제공한 것은 물론 할머니 가게에서 일하는 게 촌스럽다고 친구들로부터 놀림받아 상처를 입은 진주를 위로해주며 버릇없게 구는 진주의 친구들을 할머니는 자신의 비범한 능력으로 참교육을 선사하는 등 여러모로 진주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현재의 젊은 시절을 충분하게 즐기라는 덕담을 남겨주기도 했었죠.
젊은 시절도 평생 한 번뿐이란다. 급하게 나이를 먹을 필요는 없어. 현재를 충분히 즐겨야지.
우릴 태워주고 싶은가 봐.
마지막으로 살펴볼 인성갑 캐릭터는 스폰지밥의 가족여행 에피소드에 나왔던 이름 모를 거대 곤충입니다. 개미, 파리, 벌을 합쳐놓은 듯한 생김새를 가져서 아주 기괴하고 위협적인 괴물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길을 잃어버린 스폰지밥과 뚱이를 도와주기 위해 그들을 따라다닌 것이었으며 먼 길을 걸어온 이들을 스폰지밥의 부모님이 있는 자동차 정비소로 다시 데려다 줍니다. 다시 보니까 은근히 귀엽게 생긴 것 같기도 하네요.
풍선에 메롱, 아직 메롱, 공기가 메롱, 아나 메롱, 고마 메롱, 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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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장가벌드에서 버스를 잘못 타는 바람에 스폰지밥과 뚱이는 바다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음침하고 어두운 메롱시티에 도착하게 됩니다.
버스 기다리고 있다가 오면 날 불러. 난 버스 시간을 보고 올게.
스폰지밥, 버스가 왔어.
스폰지밥은 버스 시간표를 보고 올 테니 버스가 도착하면 자신을 부르라며 뚱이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항상 한 박자 느린 뚱이는 버스를 이미 탑승한 상태에서 스폰지밥에게 버스가 왔다며 소리치더니 결국 먼저 가버리고 말았죠. 예전에 뚱이가 자기 혼자 버스를 타고 떠나는 이 장면을 봤을 때 살짝 얄밉게 보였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아무튼 홀로 남겨지게 된 스폰지밥은 버스를 또 놓쳤고 정류장 앞에서 이 붉은 심해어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녀석은 빤히 쳐다보더니 갑자기 저 멀리 날아가는 스폰지밥의 풍선을 향해 냅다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후에도 연달아 버스를 놓치고 스폰지밥은 결국 막차까지 놓치고 맙니다. 이렇게 메롱시티에 갇혀버릴 위기에 처해있던 스폰지밥 앞에 심해어가 다시 나타났는데요. 영영 잃어버릴 줄 알았던 스폰지밥의 풍선과 함께 말이죠. 이 심해어는 풍선을 스폰지밥의 손에 묶어서 바람을 불어넣어줬고 덕분에 스폰지밥의 몸이 떠오르면서 그는 안전하게 메롱시티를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심해어의 도움이 없었다면 스폰지밥은 풍선도 잃고 메롱시티를 나가지 못할 뻔했었죠. 네모바지 스폰지밥 에피소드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인성갑 캐릭터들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스폰지밥 에피소드를 보면서 찾아낸 인성갑 시민들은 누가 있을까요? 댓글란에 알려주시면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